오늘 읽으실 말씀은 에스겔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마지막 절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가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살아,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 못하게 한다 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내가 칼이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칼아 그 땅에 돌아다니라 하고 내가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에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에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 십사 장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시는 이 네 가지 심판, 이 네 가지 무시무시한 심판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자신들의 죄 때문에 결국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어, 그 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백성들 가운데 어, 퍼지고 있었던, 또 유행하고 있었던 속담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속담이었냐면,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이 이가 시다. 어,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기 때문에 어, 아들들이 이가 시다. 아버지 때문이다라는 이러한 속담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구 절에 등장하는 어, 말씀, 이 속담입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서에서도 또한 언급을 하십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에 십팔 장 이 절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시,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것, 우리가 이, 이스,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 거룩하게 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 있는데 아버지 때문이다. 아버지의 죄악 때문이다. 아니면 그 조상들의 죄가 쌓여서 우리가 이 심판을 받게 된다. 우리는 억울하다. 이러한 잘못된 이 심판에 대한 인식, 죄에 대한 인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십팔, 십팔 장 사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의 아들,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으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거 아니다. 아버지의 죄 때문에, 조상의 죄 때문에 너희들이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각 영혼은 다 하나님께 각각 속하였으니 범죄한 영혼은 죽으리라. 너희들이 범죄했기 때문에 죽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좀 예를 들으셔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이 구절을 보면 이 네 가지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데 구조는 똑같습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기근을 내리시는데 그 중에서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있습니다. 노아와 다니엘, 욥은 어떤 인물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 고난 중에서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 악한 세상 가운데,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잘 섬겼던 인물입니다. 이 인물은 구원받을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기근을 내리시는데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도 이 심판 가운데 있는데 이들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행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들 또한 그들의 자녀들은 함께 구원하지 못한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십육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무리 어, 신앙이 좋은 다니엘, 노아, 욥 이런 사람도 그 자녀들은 구원 못하, 구원하지 못하고 가족들은 구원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공의로 자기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사나운 짐승 그 가운데서도 결국 이 세 사람만 구원받을 수 있고, 또 칼이 있는 그 심판 가운데서도 결국은 구원받을 사람만, 개인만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중요한 어, 신학의 어, 신학적 원리가 있습니다. 뭐냐면 내 개인의 어, 구원, 내가 내 개인의 신앙, 내 개인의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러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도고 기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이 성도님, 정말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다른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는 있지만 그 성도님들의 직접적인 구원에 관련해서는 우리는 구원할, 어, 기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각 사람의 영혼이 각기 독립적으로 하나님께 속하여 있다. 한 사람이 어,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결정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죠. 아, 우리 집은 신앙이 사 대입니다. 신앙이 오 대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들. 아, 우리 아내가 너무 신앙이 좋습니다. 혹은 우리 남편이 너무나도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우리 자녀가 신앙이 대단합니다. 물론 이것을 통해서 신앙의 좋은 영향력은 얻을 수 있었지만 내 개인의 구원과는 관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 아내가 신앙이 좋으면 아내가 구원을 받는 것이고, 또 남편이 신앙이 좋으면 남편이 신앙, 구원을 얻는 것이고, 또 자녀가 신앙, 신앙이 좋으면 자녀가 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내 신앙은 내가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역사상 과오가, 과오, 과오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입니까? 어, 중세시대 때 로마 카톨릭에서 면죄부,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고가의 면죄부를 판 다음에 이 면죄부를 산 사람은 어, 이미 죽은 부모의 가족, 아, 부모나 가족, 그리고 지인, 면죄부를 사서 연, 연옥에 있었던 이 죽은 영혼이 영혼, 어, 하늘나라로 어, 나와서 면죄부 때문에 나와서 한 단계 한 단계씩 천국으로 가게 된다. 이런 잘못된 어, 교리입니다. 내 신앙으로 내가 구원받는 것인데 면죄부로 다른 사람이 어, 타인이 면죄부로 그, 그 다른 어, 사람의 구원을 얻게 한다. 이것은 잘못된 신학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십자군 전쟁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자군 전쟁에 참여한 자는 그 가족과 또 참여한 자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교황이 잘못된 신학적 교리로 어, 사람들을 현혹했던 그런 역사적 과거, 과거가 있습니다. 잘못됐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성 어거스틴, 또 이 어거스틴의 어머니, 어머니 모니카가 어, 유명합니다. 어머니가 이 성 어거스틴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고, 또 성 어거, 어거스틴은 어, 방탕한 삶을 살았지만 또 이 어머니의 기도로 또 이렇게 이 기독교 가운데 신학의 초석을 두는 큰 인물이 되었다. 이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어서 또 기도하는 자식, 기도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이런 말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어머니가 어거스틴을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어거스틴 가운데 정말 그 어머니의 기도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어거스틴이 어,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구원받은 것은 어거스틴이 본인이 회개해서 본인이 구원받은 것이지 어머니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로 어거스틴이 구원받은 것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스스로 회개해서 구원받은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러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인데 설마 우리가 심판이나 받겠어? 우리가 긴 기간 동안 우리 조상들이 저 하나님만 섬겨왔는데 우리 때 하나님이 진짜 이렇게 심판하실까? 이런 의문, 의구심이 있었지만 어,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범죄 때문에 결국은 그들은 심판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동역자들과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가 어, 서로 넘어질 때 또 옆에 있는 동역자 성도가 성도님들께서 또 기도해 주셔서 우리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다른 성도님들이 어, 그 육체의 연약함으로 또 여러 가지 연약함으로 쓰러졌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성도를 또 건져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아플 때, 우리 아플 때 목사님들께서 그리고 또 전도사님께서 심방도 하고 아플 때 그 병석 가운데 함께 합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라는 것입니다. 그때까지만이지 그 이후에 우리가 숨이 멈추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때는 혼자 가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혼자 걸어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나와 함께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개인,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진실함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정말 회개하면서 내가 내 삶이 스스로 거룩한 삶을 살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뭐 대형교회 다니시는 분들, 우리 교회는 교세가 어때? 우리 교회는 이런 이런 사역도 하고 우리 교회는 이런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 어, 물론 본인이 섬기는 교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교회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기쁨으로 여기고 어, 여기는 것은 중요하지만, 교회가 크다고 해서, 교회가 사역을 잘한다고 해서 내 신앙 또한 크고 내 신앙 또한 어, 좋은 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교회에서도 어, 큰 신앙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어, 분들이 계시고, 또 큰 교회에서도 또 신앙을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계시듯이 교회 크기나 우리 가족이나 뭐 어떤 것들이 내 신앙을 대변해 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계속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욥도 다니엘도 노아도 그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은 그들의 좋은 신앙으로 그들이 구원받는 것이지 그들의 자녀까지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홀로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신앙적인 어, 말씀을 계속 드리면 이겁니다. 어, 한번 지나간 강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계속 흘러갑니다. 이 강물은 어떤 한 곳을 향해서 계속 흘러갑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과 굉장히 닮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도 어, 계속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구원을 향해서 계속해서 예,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뭐 잘못된 과, 어, 잘못된 신앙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꾸만 과거의 신앙을 붙잡으려고 하는 우리의 어, 신앙적 습관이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 어떻게 교회를 섬겼는데, 내가 과거에 어떠한 신앙생활을 했는데, 물론 그 내가 나의 과거의 신앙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내 신앙에 내 신앙을 성숙하게 만들었고 그 과거의 신앙으로 내가 있는 건 맞지만, 그것에 얽매여서 지금의 현재 신앙에 어, 신, 그것에 얽매여서 지금 신앙 현재 신앙 또한 내 과거와 같이 그렇게 간다는 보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마라톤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쉽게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과거의 신앙의 집착, 그 집착, 그 교만에서 벗어나서 우리 현재 내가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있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 신앙의 원리가 이 만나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만나를 어, 딱 하루만, 하루치만 딱 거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해주셨죠. 어, 내가 어, 이 만나를 이틀치, 삼일치 내가 잘 저장해서 내가 내일 먹어야지. 어, 이, 이렇게 돼버리면 하루만 지나가면 이 모아둔 만나가 다 썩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 만나는 그날 하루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과거의 신앙 혹은 내가 지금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내가 어, 다음 내 미래, 내 신앙도 어, 잘 되겠지, 이런 것들, 이러한 신앙은 잘못된 신앙이고, 오늘 하루하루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라. 곧 자녀들이라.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무시무시한 네 가지 심판, 이 심판이 나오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또 위로를 또 의미합니다. 해가 딱 틀 때 가장 어두울 때가 해가 트기 직전이라고 하지, 하지 않습니까? 그 어, 가장 어두울 때 어, 해가 딱 뜬 다음에 밝은 날이 되듯이 어, 정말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지금이 너무 어둡다면 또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아, 해 뜰 날이 있구나. 어, 이제 밝을 날이 곧 오겠구나라고 우리는 이렇게 어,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고 또 회복을 또 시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구절을 통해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그 어려운 심판 가운데서도 남겨진 자가 있더라. 그 어려운 그 포로 생활, 긴 그 칠십 년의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킨 자가 있더라. 하나님은 그 남겨진 자들을 통해서 또 새로운 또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시더라라는 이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한 남겨진 자가 되기를 예, 원합니다. 이러한 악한 시대, 악한 세상 가운데 또 악한 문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남겨진 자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노아와 같은 자가 되겠습니다. 세상이 매우 타락한 상태, 상황 가운데서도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런 신앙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지 않습니까? 그 백이십 년 동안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조롱을 받았지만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했던 그 노아의 신앙, 우리도 이 악한 이 시대 가운데 노아와 같은 신앙을 붙잡고 그렇게 남겨진 자로서 살아가겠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 어, 귀족 출신이고 또 바벨론의 궁정에 들어가서 교육을 받는 엘리트와 같은 어, 존재였지만 그 왕의 진미, 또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기, 그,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왕의 진미를 거절하는 그러한 어, 용기, 그리고 그러한 담력, 그리고 사자굴, 왕 외에는 누구에게도 어, 기도하지 말라라는 조서에도 불구하고 어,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굴에 던져지는 이 다니엘의 신앙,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저희들도 이 마지막 날까지 이 악한 시대 가운데 그러한 신앙을 붙잡고 예, 살아가는 남겨진 자가 되겠습니다라는 우리의 어, 신앙적 결단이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우리 또 같이 기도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무거운 말씀을 겸손히 받습니다. 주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우상과 불순종, 무관심과 형식적인 신앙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노아와 다니엘과 욥처럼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의인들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이 시대의 남은 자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타락하고 교회도 흔들릴지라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 시작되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거룩함과 신실함을 지키며 가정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